유명한 아이폰 케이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 립스틱 메이크업 소프트 실리콘 휴대폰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아이폰 십삼, 십사, 십오 프로 맥스와 호환되는데 립글로스 홀더가 내장되어 있어요. 케이스 디자인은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손에 편안하게 잡히고 클립이 달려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다양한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제품의 원산지는 중국이고 아이폰 시리즈와 호환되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여러분의 휴대폰을 스타일리시하게 보호해주면서 립스틱을 함께 보관할 수 있는 멋진 아이템이에요. 만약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귀여운 산리오 헬로 키티 마그네틱 지갑 브라켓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맥세이프 무선 충전 휴대폰 케이스로 아이폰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, 십일 프로 맥스에 모두 호환되는 제품이에요. 자기 지문 anti-scratch 기능과 카드 포켓, 홀더 포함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어요. 디자인은 카툰, 동물 그림, 아님으로 다양하게 제공되어 미니소 브랜드에서 출시된 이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되었답니다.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후이포사의 크리에이티브 크리스탈링 폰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폰 케이스는 아이폰 일레븐부터 십오 프로 맥스까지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는데 디자인은 보석 장식이 가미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해줘요. 반포장 케이스로 제작되어서 손에 편안하게 잡히고 다양한 컬러로 구매할 수 있어요. 이 폰 케이스를 사용하면 핸드폰이 더욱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해 보일 거예요. 소중한 핸드폰을 보호하면서도 패션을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